낮에는 이렇게 이제 주택용 전기를 이용해서 혼용해서 쓰면 난방비에 들어가는 전기 요금도 굉장히 이제 절약하면서 쓸 수 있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하우징의 박 부장입니다. 저희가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용인의 타운하우스 현장인데 좀 지어진 지는 좀 오래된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몇 동이 있는데 여기 보이는 여기 한 동에 1층을 탄소섬유 발열체를 이용한 커팅 시공을 하기 위해서 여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건물을 지을 때 바닥 난방을 심야전기를 이용한 난방을 선택을 해서 건물을 지었어요. 이제 심야 전기라는 것은 저녁 시간에는 전기 사용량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심야에 전기를 사용하는 가구에게 전기 요금의 혜택을 주는 그런 시스템의 한 종류였는데, 여기 보이는 분전함이 심야 전기를 받아서 난방을 컨트롤하는 이제 온도 조절기가 되겠습니다. 이쪽에 보이는 거는 이제 주택용 전기가 들어오는 분전함이고요. 지금 이 심야 전기를 받아서 작동을 했던 바닥 난방이 이제 누전도 되고 이제 좀 작동이 잘 안 돼서 난방이 잘 안 되는 현장인 겁니다. 여기가. 여기 지금 들어올 때 봤던 그 모든 건물들이 이렇게 심야전기를 이용한 바닥 난방을 하고 있었는데 난방 쪽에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바닥 난방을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데 이 바닥에 있는 난방 제품을 교체를 하려면 이제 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제 미장이 되어 있는, 이걸 이제 미장이 되어 있는 바닥면이거든요. 이 바닥면을 다 철거를 하고 다 뜯어내고 그러면 그 안쪽에 이제 난방 발열체가 있잖아요. 그거를 제거를 하고 다시 이제 새로운 어떤 난방 발열체를 깔아서 다시 이제 방통 미장을 해야 되는데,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제 뭐 철거할 때도 비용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시공의 공사 기간도 좀 많이 걸리고 여러 가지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철거를 하지 않고 이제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더 고온 탄소섬유 발열체 이제 커팅 시공, 네, 커팅 시공을 이렇게 적용을 하게 되면 이제 바닥면을 이렇게 철거할 필요 없이 저희가 이제 기계를 가지고 이렇게 홈을 파거든요. 이렇게 지금 보이는 곳이 이제 홈을 판 자리예요. 폭은 6mm, 깊이는 2.5cm. 이제 저희가 간격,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17cm 정도 간격으로 이제 커팅이 되었거든요. 그 안쪽에 탄소섬유 발열체를 집어넣고 다시 이제 저희들이 몰탈 시멘트를 이용해서 메꿈을 한 상태거든요. 자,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되면 바닥을 철거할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통상적으로 이제 뭐 이렇게 난방이 고장났을 때 여기 위쪽에다가 이제 뭐 건식 시공이라고 해가지고 위로 올리는 공법이 있어요. 뭐 다시 단열재를 깔고 위쪽으로 이제 올리는 공법. 이제 올리고 나서 마지막은 이제 시멘트가 아니라 어떤 이제 강판이나 아니면 뭐 합판, 마그네슘 보드 이런 걸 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이제 그런 공법이 있는데, 이제 그렇게 이제 시공을 하게 되면 모든 바닥면이 이제 뭐 2cm, 많게는 뭐 3cm, 4cm 이렇게 이제 상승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아무리 뭐 견고하게 시공이 된다 하더라도 이렇게 마지막 마감이 이제 시멘트로 끝나는 바닥보다는 약간 더 견고하진 않겠죠. 그래서 물론 건식 시공도 여러 가지 장점이 있지만 이렇게 이제 커팅 시공으로 하게 되면 높이가 올라가지 않고 그리고 견고하게 시공이 되기 때문에 어떤 이제 난방 시공이 끝난 후에 마감재, 뭐 강마루라든지 뭐 장판 이런 거 시공하는데도 굉장히 유리한 시공 공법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오기 전에 여기 이제 인테리어를 이제 다시 하는 현장이거든요. 오기 전에 이제 이렇게 이제 보양이 필요한 물건에는 이렇게 다 보양을 다 해놨고요. 여기 지금 계단 2층 올라가는 계단 쪽도 마찬가지로 이게 보양을 해놓은 상태예요. 이 커팅 시공이 이제 시공을 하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기계를 가지고 바닥에 홈을 이제 파다 보니까 소음하고 좀 먼지가 발생되는 뭐 시공상에 뭐 그런 문제가 좀 있는데, 이제 뭐 예전에 저희가 시공했던 그런 장비보다 이렇게 이제 청소기 같은 경우도 업그레이드가 돼서 뭐 예전보다 먼지 이런 것이 좀 덜 나는 현장이 이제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저희가 이제 조절기, 온도 조절기를 달아서요, 전기를 공급받아서 이제 난방을 이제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쪽이 1난방, 그리고 이쪽 이제 주방 쪽이 이제 2난방. 그러면 이제 여기 보이는 선이 이제 거실 쪽으로 이제 가는 전기 인입선이 되겠고요. 이쪽은 이제 주방 쪽으로 가는 전기 인입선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제 심야전기 분전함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심야전기 온도 조절기. 여기 보면 뚜껑을 빼놨는데 요렇게 이제 이렇게 조절기가 달려있는 심야전기 조절기가 되겠습니다. 기존에는 심야에 들어오는 전기를 가지고 바닥에 열을 축적을 하는 거예요. 이제 밤 시간 동안에 심야 시간에. 그래서 그 잔열로 이제 낮에 이제 어느 정도 일정한 시간이 되면 여기 전기는 공급이 안 되거든요. 전기가 끊어지거든요. 그래서 전기가 끊어질 때까지 여기에 이제 축열을 해서 전기가 안 들어오는 그 시간까지 난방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시스템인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필요할 때만 난방을 하면 되는데 조금 비효율적인 면이 있어요, 심야전기는. 그래서 예전에는 조금 전기 요금이 싸서 많이 이용했는데 지금은 조금 비합리적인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이 이제 난방을 이렇게 이제 하루 만에 지금 교체가 된 상황이거든요. 저희가 이제 이 공사 같은 경우는 하루가 걸렸습니다. 하루. 이렇게 해서 교체를 했고, 저희 바닥 난방 쪽에 이렇게 거실 쪽에 이렇게 이제 여기에 이제 직결을 하면 여기 차단기, 심야전기 들어와서 여기 차단기를 통해서 전기가 공급되면 이제 바닥 난방이 될 거예요. 여기도 이제 주방 쪽도 연결하면 여기 차단기를 통해서 전기 공급되면 이제 바닥 난방이 될 거고, 그래서 이제 저녁에 들어오는 심야 전기를 이용해서 일단은 저녁에는 이렇게 필요한 만큼 난방을 하시면 되고, 여기 옆에 보면 이제 낮이 되면 이 전기가 끊어지잖아요. 그래서 낮 시간에는 이제 주택용 전기가 필요합니다. 낮에도 난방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뭐 날씨가 뭐 낮에도 추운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에 여기 차단기에 이렇게 이제 주택용 전기 이쪽에서 오는 라인에 타이머를 달아서, 그러니까 이제 심야 전기가 끊어지는 시간가 되면 전기를 이제 공급해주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저녁에는 이렇게 심야 전기를 이용하고 낮에는 이렇게 이제 주택용 전기를 이용해서 혼용해서 쓰면 난방비에 들어가는 전기 요금도 굉장히 이제 절약하면서 쓸 수 있는 상태가 될 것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전기가 1층, 2층 되어 있는데 이제 50A, 메인이 50A가 들어와 있어요. 보통 주택 같은 경우는 이제 30A짜리 많이 들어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 설비가 50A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전기 용량도 굉장히 좀 많은 건물이라고 볼 수 있어요. 뭐 전열도 벌써 이제 3개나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기를 공급받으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제 저녁에 오긴 왔는데 여기 공장은 이제 뭐 하루 정도 이제 걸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이하우징의 박 부장이었고요. 탄소섬유 발열체, 커팅 시공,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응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